공공기관 서류를 작성할 때 흔히 볼 수 있는 이름이 있죠? 홍길동. 고전소설 주인공의 이름이지만 한국의 서류 견본에서 가장 널리 쓰이죠. 서류 작성에 듬직한 가이드 같기도 한데, 그런데 요즘에는 도민준, 천송이 같은 드라마 속 인물들부터 배우 박보검, 캐릭터 이브이까지 등장했다고 하는데요. 견본용 이름, 대체 어떤 기준으로 정하는 건지 크랩이 알아봤습니다. 문득 왜 그 많고 많은 이름 중에 홍길동일까 궁금했던 적 없으신가요? 홍길동이라는 이름이 견본용으로 사용되기 시작했던 건 천구백오십 년대부터라고 전해집니다. 교과서에서는 철수, 영희가 흔한 견본용 이름인 반면 공문서 및 서류 작성계에서는 홍길동이 대표적인데요.
견본용으로 사용하고자 할 경우 식별이 쉬우면서도 동명이인을 거의 찾아볼 수 없는 홍길동이라는 이름이 적격이었기 때문에 홍길동을 민원서류 샘플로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견본용 이름에는 네 가지 조건이 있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홍길동이 소설 홍길동전 속 허구적 인물이라는 점입니다. 실존 인물의 이름을 사용할 경우 후손이나 관련 인물이 문제를 제기할 가능성이 있지만 허구성이 더해진 고전소설 속 인물 홍길동의 경우에는 이런 문제에서 자유롭다는 거죠. 또 현실감이 적어 견본이라는 의미가 직관적으로 느껴진다고도 합니다. 두 번째는 이름의 구조에 있었다고 하는데요. 홍길동이라는 이름 모두 받침이 있는 한글 자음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글자 간격을 일정하게 작성하기 쉽다고 해요. 서류를 작성하다 보면 기임란의 높이와 너비가 좁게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이 홍길동 견본을 보고
아, 이렇게 쓰는 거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반면 이순신의 경우를 보면 이에 받침이 없잖아요. 글자 모양이 불균형해질 수 있어 좋은 예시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동명이인의 가능성이 거의 없다는 점인데요. 이천팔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 출생자 중 길동이라는 이름을 쓰는 사람은 단 여섯 명. 만약 내 이름이 견본으로 쓰인다면 기분이 묘할 수도 있고 놀림감이 될 수도 있을 텐데요. 실제 이름을 가진 사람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배려한 것이 아닐까 싶다고 해요. 마지막으로 홍길동이 우리나라에서 긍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인데요. 유명한 이름일수록 부정적인 이미지를 갖는 경우가 많지만 홍길동은 도둑이긴 해도 정의를 실천한 인물로 대중에게 긍정적인 이미지를 갖고 있잖아요. 대중에게 친숙하면서도 거부감 없고 호감을 주는 이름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최근에는 서류 견본에도 변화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직접 구청을 찾아가 봤어요. 실제로 혼인신고서 견본에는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의 도민준과 천송이, 여권신청서 견본에는 대한민국에서 따온 이대한, 성춘향과 이몽룡 같은 다양한 이름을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아, 요즘은 전 홍길동이라기보다는 아, 기관의 업무와 관련된 인물이 주로 등장하는 추세인데요. 뭐 예를 들면 저희 고용부 고용센터의 경우 나고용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변화하는 문화와 대중의 요구를 반영해 공문서 견본의 이름은 더 다양해질 가능성이 큰데요. 홍길동은 서얼로 서름을 받았지만 후대에 대한민국 서류 견본 이름의 대명사로 잡으면서 그 한을 다 풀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이 추천할 서류 견본 이름이 있다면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